이 시간에는 우리 육 단원 할 거야. 육 단원인데 지금 이 파트 매체별 특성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먼저 하고 가자. 너희가 모의고사에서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는 친구들이 있잖아. 언어라는 건 문법이고 매체, 그 매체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오늘 이 시간에 할 것들이야. 어, 준비를 해보자. 일단 우리 교과서에 있는 거 매체를 통해 보는 세상. 여기에서는 방송 매체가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인쇄 매체 중에서 신문 그리고 광고가 나올 거야. 텔레비전 매체, 방송 매체, 인쇄 매체. 크게 봤을 땐 이렇게 두 가지야. 자, 일단 우리 텔레비전 방송 매체에 대해서 먼저 보자. 자, 텔레비전이라는 건 당연히 전파를 이용해. 그리고 인쇄 매체보다 많은 정보를 빠르게, 빠르게 전달할 수 있다는 거. 자, 이거 중요하다. 텔레비전 방송 매체는 많은 정보를 빠르게 전달할 수 있다. 중요한 특징. 그 다음에 본질적으로 일시적이어서 녹화하지 않으면 사라져. 그 정도 이해되지? 할 수 있지? 그리고 텔레비전 방송 매체라는 건 주로 음성 언어야. 주로, 주로, 주로 음성 언어. 음성 언어, 그리고 물론 자막, 영상 다 사용할 수 있어. 근데 주로 우리 음성 언어 사용한다는 거. 그래서, 그래서 텔레비전 매체는 현장감, 그리고 생동감을 전달할 수 있다는 거. 현장감, 생동감을 전달할 수 있다. 자, 이거에 반해서 인쇄 매체. 인쇄 매체는 한번 보자. 일단 인쇄 매체는 주로 문자 언어, 그치? 우리 방송 매체가 주로 음성 언어로 전달한다면 인쇄 매체는 주로 문자 언어. 그리고 독자를 이해를 돕기 위해서, 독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사진, 그림, 도표 등의 보조 자료를 많이 사용한다는 거. 같은 내용을 많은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고 보존성이 뛰어나지. 텔레비전보다 당연히 보존, 보존성이 뛰어나. 이게 가장 큰 장점이야. 그리고 또 장점이 뭐냐? 논리적으로 전달할 수 있어. 특히나 이 신문, 광고 말고 이 신문, 낙을 말이야, 신문.
나글 같은 경우 논리적으로 자세히 전달할 수 있다는 거. 복잡한 내용을 논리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 그리고 신문이라는 건 표제, 기사, 본문, 사진 등이 실려 있고 인쇄 광고라는 건 배경 이미지, 광고 문구 등이 존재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조금만 더 우리 추가 설명하자. 방송 매체나 인쇄 매체는 둘 다 공통적으로 일방적 소통이야. 쌍방향이 아니잖아. 일방적. 다시 말해서 일방향적. 한 방향. 쌍방향이 안 돼. 일방향적 전달이지. 둘 다. 텔레비전이나 인쇄 매체, 방송 매체나 인쇄 매체나 일방적 소통이라고 볼 수 있어. 근데 이것과 달리 우리 교과서에는 지금 방송 매체와 인쇄 매체가 나왔지만, 자, 우리 예를 들면 인터넷 매체 말이야. 인터넷 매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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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넷, 인터넷 매체. 디지털 중심 매체라고도 말해. 디지털. 어, 디지털 중심 매체. 우리가 디지털 중심 매체 같은 경우 인터넷 매체 말이야. 얘는 어때? 양방향. 얘네들은 제일 중요한 얘기 양방향, 쌍방향, 양방향적 전달. 뭐 쌍방향 괜찮아. 다 같은 말이야. 상호 소통적 다 같은 말이야. 전달. 자, 예를 들면 인터넷 기사 생각해봐. 우리 교과서에 실린 인터넷 기사, 학습활동인가? 거기에서. 그리고 이런 인터넷 매체는, 자, 인터넷 매체, 크게 봤을 때 방송 매체, 인쇄 매체, 인터넷 매체. 인터넷 매체, 인터넷 기사 같은 거 너희가 머릿속으로 떠올려 봐봐. 이런 디지털 중심 매체는 가장 중요한 게 상호 소통적이야. 양방향. 너희가 막 댓글 달고 그러잖아. 실시간으로 막 달고 그러잖아. 그럼 대댓글 달고 그러잖아. 그런 인터넷 기사. 다시 말해서 대량의 정보 유통. 대량의 정보 유통이 가능해.
대량의 정보 유통이 가능하다는 거. 가장 중요한 특징 먼저 이야기한 거다. 이런 매체, 방송 매체, 인쇄 매체, 인터넷 매체. 자, 일단 이거를 먼저 숙지한 다음에 우리는 이제 교과서로 볼 거야. 자, 교과서로 넘어갈게. 자, 우리는 첫 번째 이제 텔레비전 매체를 보자. 매체를 통해 보는 세상 첫 번째 텔레비전 뉴스야. 근데 가나다 세 개의 지문이 나올 건데 셋 다 공통적으로 보령 머드 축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야. 자, 하나씩 한번 보자. 일단 얘는 텔레비전이야, 텔레비전, 텔레비전 매체. 자, 텔레비전 매체의 특징이 뭐다? 음성 언어, 음성, 음성, 음성 위주잖아. 텔레비전 매체는 일단 음성 위주야. 그리고 자막, 영상 등이 있어. 글쓴이의 의도나 관점이 잘 드러난다는 거. 봅시다. 따라오세요. 자, 이제 뉴스 진행자가 텔레비전이다. 대한민국 대표 축제 보령 머드 축제가 세계적인 축제로 커가고 있습니다. 오늘 주한 뉴질랜드 대사가 보령 머드 축제장을 찾아서 직접 머드 체험을 즐겼습니다. 박땡땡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랬어. 이제 기자가 나왔어. 기자가 나와서 아, 세례를 받으면서 짜릿한 즐거움도 만끽합니다. 그러면서 주한, 주한 뉴질랜드 대사가, 자, 이제 중요한 거, 이거 중요한 거. 정말 즐겁습니다. 보시다시피 축제의 열정을 그대로 느꼈고 특히 방학을 맞은 젊은이들이 편한 마음으로 다 함께 즐기는 것 같아 멋졌습니다. 이런 인터뷰 기사 나온 거야. 자, 예를 들면 중요한 이야기. 지금 이렇게 주한 뉴질랜드 대사의 인터뷰 장면이 들어갔어. 이거는 중요한 거. 신뢰성을 높여준다는 거. 정보의 신뢰성. 중요한 건 신뢰성이야, 신뢰성. 신뢰성을 높여준다는 거. 여기 있네. 주한 뉴질랜드 대사의 인터뷰 장면. 이거, 이거 인터뷰 장면. 그리고 협약 장면. 밑에, 밑에 이거. 협약 장면. 이거 두 개. 이거는 정보의 신뢰성을 높여준다. 신뢰성. 그리고 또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거, 이거 자막. 자막. 자막이 나왔어. 아, 자막을 활용했네? 라는 것도 알아두고, 자막, 텔레비전 뉴스의 특징이잖아. 텔레비전 뉴스. 그치? 우리 이런 텔레비전 매체의 특성, 자막을 활용했다는 거. 영상, 얘는 영상.
영상, 자막, 음성 언어 이런 거 다 활용했어. 그 다음에 이제 기자가 하는 말이야. 기자. 기자가 주한 뉴질랜드 대사는 내년 십이월 뉴질랜드에서 열릴 그 머드 축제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 기술과 방법을 배우러 축제장을 찾았습니다. 아, 뭐 기자가 전달하는 내용이 이런 거야. 그러면서 또 보령시는 뉴질랜드에 내년부터, 내년부터야 오 년간 이 원액을 수출하는 협약을 체결했대. 이 협약을 체결했대. 자, 기술과 비법을 배우러 찾아왔대. 그러면서 수출됩니다. 자, 이제 보령시장이 하는 말. 콘텐츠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시설 모든 것을 뉴질랜드에 수출함으로써 세계인이 함께하는 보령 머드 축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기자가 올해로 열아홉 번째를 맞은 보령 머드 축제가 이제 명, 명실상부한 세계적인 축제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나? 사진. 천천히 사진. 사진이 실렸어요. 이 사진은 사람들이 많은 그 축제장 모습, 축제를 즐기고 있는 외국인 관광객들의 모습 통해서 축제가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어 라는 걸 부각했다는 거. 자, 다시 정리해보자. 이 텔레비전, 이 텔레비전 뉴스는 음성 언어, 문자 언어, 영상 함께 사용됐다는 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뉴질랜드 대사의 인터뷰를 직접 제시했어. 이번엔 나달락, 이번에는 신문이야, 신문. 자, 아까는 텔레비전, 지금은 신문 매체. 아까는 텔레비전 매체, 지금은 신문. 자, 신문에서는 있잖아, 중요한 형식이 있어. 얘처럼 표제, 부제, 전문, 본문이라는 원칙이 있어. 물론 이거를 정확하게 지키지 않는 신문도 있어. 근데 일단 신문, 우리 기사문, 기사문을 쓰는 신문 기사를 쓸 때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거. 표제, 부제, 전문, 본문 이 순서다. 자, 보자. 이건 기사야. 표제나 기사 본문, 사진 등의 글쓴이의 의도나 관점이 드러난다. 자, 신문. 표제. 먼저 표제 뽑은 거 보자. 축제 한류 이끄는 보령 머드 축제. 자, 세 작품 다 제재는 보령 머드 축제에 대해서 썼다라고 이야기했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제. 부제는 스페인 이어 뉴질랜드에 수출했대. 외국인 관광객 약 사십사 퍼센트 늘어나.
부제라는 건 표제를 뒷받침하는 거야. 이 부제라는 건 표제를 뒷받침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전문. 전문은 우리가 대체로, 대체로 육하 원칙, 육하 원칙에 의해서 써야 돼. 이 본문의 내용을 요약하는 거야. 요약해서 육하 원칙에 의해서 말해줘야 돼. 자, 한번 보자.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뭔지. 국내 대표 축제인 보령 머드 축제가 수출길에 오르는 등 세계적인 축제로 거듭나고 있다. 중요하네. 별표. 자, 일단 기사문의 이 구성, 구성은 알아야 되고, 자, 보령 머드 축제의 의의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 세계적인 축제로 거듭나고 있대. 그 다음에 충남 보령시는 뉴질랜드 어, 로토루아시와 협약을 체결해서 내년부터 오 년 동안 머드 원료 등을 수출한다고 밝혔다. 전달 내용을 보여줬어. 그 다음에 이제 본문, 본문으로 가보자. 보령시는 앞서 이천십사 년부터 이 년간 세계 유명 축제인 스페인 이 머드 체험장을 운영하는 방식으로 머드 축제를 처음 해에 전파했다. 그 다음 단락으로 넘어간다. 로토루아시는 뉴질랜드 교육부의 지원을 받아서 뉴질랜드 교육부의 지원 받은 거야. 조심해. 막 우리나라 아니야. 우리나라 지원받은 거 아니야. 보령시에 지원받은 거 아니야. 내년 십이월 보령 머드 축제를 본보기로 한 머드 축제를 개최한다는 계획이다. 이에 따라 지난 이십 일 주한 뉴질랜드 대사가 보령 머드 축제장을 찾아서 직접 축제를 체험하고 보령시장과 머드 원료 수출에 대한 구체적인 협약 이행 방안을 논의하기도 했다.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 보령 머드 축제는 구십육 년 시작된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해마다 대천 해수욕장 일원에서 열리는 축제장을 찾은 이 관광객이 어, 외국인 관광객이 늘면서 세계적인 축제로 발돋움해 왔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자, 어, 중요, 중요, 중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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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 아주 아주 중요해요. 왜 중요하느냐? 자, 지난 십오 일에서 이십사 일 열린 올해 보령 머드 축제 역시 외국인 관광객 수가, 외국인 관광객이야 사십삼만 구천여 명으로 지난해 삼십만 사천여 명보다 사십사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집계했다. 통계자료, 구체적인 통계자료 제시, 신뢰성 확보.
구체적인 통계 자료. 중요하죠. 구체적인 통계 자료. 구체적인 통계 자료 제시해서 신뢰성을 확보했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인용. 그 다음에 보령 뭐 보령 보령시장은 보령시장의 말을 인용했어. 직접 인용했어. 올해 열아홉 번째 열린 머드 축제는 그동안 국내외 언론에 많은 조명을 받는 세계적인 축제로 성장해왔다. 라며 직접 인용한 거야. 직접, 간접 아니야. 보령시장의 말을 직접 인용했어. 그리고 자, 이번 수출은 머드 축제가 한류 문화를 이끄는 세계 유명 축제로 발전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앞으로의 전망까지 제시했어. 앞으로의 전망 제시했고, 자, 그 다음에 정리해보자. 사진. 이렇게 사진. 자, 사진. 이 사진을 통해서 자, 이 외국인 관광객들의 사진이야. 보령 머드 축제를 즐기고 있는 외국인 관광객들. 이 사진을 통해서 아, 이 축제가 외국인 관광객이 많이 참여하는 세계적인 축제구나 라는 거를 뒷받침해 주는 거야. 자, 다시 확인 좀 해볼까? 어디 보자. 기사문. 갈래는 기사문. 신문기사잖아. 신문기사는 당연히 사실적이고 객관적이죠. 표제, 부제, 전문, 본문으로 구성됐다는 거. 사진 제시했다는 거. 독자의 이해를 돕고 신뢰성도 주고. 통계자료, 통계자료, 중요한 통계자료 인용했다는 거. 신뢰성 확보했다는 거. 근데 중요한 얘기 미리 얘기하자. 자, 음, 우리가 이제 뒤에서 다시 이야기하겠지만 학습, 활동, 인터넷 기사하고 가장 큰 차이가 있어. 얘는 공정성이 떨어져. 공정성이 떨어져. 긍정적인 부분만 부각했잖아. 장점만 부각했잖아. 긍정적인 부분만 부각했어. 치우쳤다고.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고. 그래서 공정성이 떨어진다는 거 미리 이야기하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넘어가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인쇄 광고야. 인쇄 광고. 자, 이번에는 인쇄 광고. 인쇄 광고는 배경, 이미지, 광고 문구 등의 글쓴이의 의도나 관점이 드러났다. 자, 한번 그림 봐봐. 이거 인쇄. 종이야, 종이. 일단 시각자료. 시각자료 활용했다는 거 이미지와 문자 언어를 통해서 내용 전달하고 축제명을 이렇게 영어로 표기했어. 그건 다시 말해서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홍보 효과를 의도한 거지. 그리고 축제에서 이루어지는 행사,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이미지, 그림이잖아, 그림. 이거 다 그림이잖아. 이미지로 표현했어. 외국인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전면에 내세워서 축, 이 축제의 세계화 이미지를 부각했어. 다 지금 우리 보령 머드 축제에 대한 이야기 하는 거야. 자, 밑에는 뭐가 나왔는지. 어, 천, 아, 우리 이천십육 년 보령 머드 축제 광고지. 축제명을 영어로 표기했어요. 이야기했지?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홍보 효과를 의도했다. 사물놀이 복장을 한 우리나라 사람과 우리나라 사람, 이쪽에 우리나라 사람과 외국인 징을 들고 있어. 그치? 이거 징이야, 징. 징을 들고 함께 어우러져 노는 모습을 이미지로 넣어서 세계인들이 함께 즐기는 축제야 라는 점을 알렸다 라는 거. 시각자료 활용했다는 거. 시각자료. 이게 인쇄 광고야. 그 다음에 학습 활동으로 넘어가자. 학습 활동으로 넘어오면 일단 일 번 매체를 통해 보는 세상을 보고 이 매체에서 전달하고 있는 내용 정리해보자. 가글은 텔레비전, 텔레비전, 어, 축제장 방문, 주한 뉴질랜드 대사의 축제장 방문, 보령시와 뉴질랜드 간의 이 축제 수출 협약 체결했다는 거 알려주는 거고, 신문에서는 협약을 통한 머드 원료 수출, 외국인 관광객의 보령 머드 축제 참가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인쇄 광고에서는 기관, 기간, 장소 보여주는 거고. 그 다음에요. 두 번째 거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 왼쪽에 보면은 매체의 특성이 나온다. 텔레비전 매체는 텔레비전, 가글 같은 거 텔레비전, 음성 언어, 영상, 문자 언어 함께 한다는 거. 우리 그 다음에 나, 다, 신문, 인쇄 광고. 얘네들은 인쇄 매체는 문자 언어, 사진, 그림, 도표 이런 것들을 전달한다는 거. 신문은 표제, 부제, 전문, 본문으로 구성됐다는 거 우리 앞에서 확인했지. 표제, 본문, 사진 등에서 글쓴이의 관점, 의도가 잘 드러난다는 거.
앞에서 다 한 얘기지만 중요해. 매체의 특성 중요. 자, 그 다음에 이 표현 방법도 가에서는 주한 뉴질랜드 대사가 말하는 장면을 직접 보여줬어. 신뢰성을 높여준다는 거. 사람들이 많은 축제장의 모습, 그리고 즐기고 있는 외국인 관광객들의 모습을 통해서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어 라는 거 부각. 그 다음에 신문에서는 구체적인 통계 자료 제시했지. 외국인 관광객 수에 대한 신뢰성 높인다는 거. 그리고 이 사진 제시한 거. 얘는 와, 세계적인 축제야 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광고, 인쇄 광고에서는 축제명을 영어로 표기했어. 그거는 홍보 효과를 의도한 거고. 그 다음에 외국인과 사물놀이 복장을 한 우리나라 사람이 함께 어우러져 노는 모습. 이거는 아, 우리나라 사람뿐만이 아니야. 세계인들이 함께 즐기는 축제야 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고. 이 번. 글쓴이의 관점이나 의도를 파악해보자. 자, 여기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오, 중요하다. 너희가 글쓴이의 관점이나 표현 방법의 적절성을 평가. 예를 들면 중요한 게 타당성, 적절성 평가해야 돼. 타당한지, 적절한지. 가, 나, 다, 음, 다 타당해, 적절해. 근데 이제 중요한 거. 공정성, 공정성. 시험에 제일 잘 나와. 내용이 편견에 치우치지 않고 공정한가, 공정한가. 근데 공정하지 않아. 다는 시험에 잘 안 나오고 인쇄 광고. 가, 나, 텔레비전, 그리고 신문 기사. 공정하지 않아. 치우쳐 있어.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합니다. 표현 방법이나 관점, 의도, 어, 효과적으로 드러냈는지, 이 표현 방법이 관점이나 의도를 효과적으로 드러냈는가? 네, 효과적으로 다 드러냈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이거 인터넷 기사. 인터넷 기사. 자, 이 인터넷 기사 제일 중요한 이야기 먼저 할까? 얘는 공정성. 공정해. 공정성을 지켰어. 가와 나는 공정성이 떨어져. 얘는 편견에 치우치지 않았어. 치우치지 않았어.
치우치지 않았어. 얘는 공정함. 제일 중요한 이야기 먼저 한 거다. 그리고 더 중요한 이야기 먼저 하자. 자, 되게 중요해. 장단점을 모두 제시했어. 그래서 공정하다고. 계속 반복하지. 그리고 문제점 제시했어. 문제점을 아니까 개선 방향도 알 수 있는 거잖아. 자, 이제 가보자. 이거는 인터넷 기사야. 인터넷 기사. 외국인이 본 보령 머드 축제. 어, 재밌지만, 재밌는 건 좋은 거야. 근데, 아, 대기 시간이 길대. 단점이네. 공연 머드 체험 좋아요. 이건 장점이야. 근데 먹을거리 관광 아쉬워요. 단점이야. 치우치지 않았지? 자, 대기 시간 길대. 그리고 먹을거리 관광은 아쉽대. 장점만 부각하지 않았어. 공연이나 머드 체험은 재밌대. 한번 볼까? 한국관광공사 대전 충남지사는 지난 주말에 주한 외국인 충청권 세계축제 홍보단 사십여 명과 함께 보령 머드 축제장을 찾았다. 이후 축제 발전 방안을 주제로 개최한 토론회에서 외국인 홍보단원은 공연과 머드를 활용한 체험, 체험 행사에, 행사에 만족감을 나타냈대. 그러나 유료로 이용할 수 있는 머드 체험 구역에 그 시설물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 라는 게 단점이네. 이게 문제점이네. 이게 문제점이야. 입장료 대비 시설에 대한 만족도는 낮았대. 이에 따라서 유료 구역에서 체험할 수 있는 시설물, 체험 행사를 추가하는 한편 머드 광장에만 집중적으로 몰리는 인파를 분산하기 위한 공간 활용이 필요하다라고 지적했대. 또한 문제가 뭐야? 아, 주변 식당에서는 대부분 조개구이, 생선회 이런 거밖에 없었대. 먹을거리가 다양하지 않았다고. 이게 문제네. 이거 두 가지. 자, 첫 번째, 두 번째. 이거 두 가지가 문제점. 보령 머드 축제의 문제점 두 가지 이야기했어. 자, 그래서 개선 방향이 뭐라고? 개선 방향. 아, 유료 구역에서 체험할 수 있는 시설물과 체험 행사를 추가. 그리고 머드 광장에만 집중적으로 몰리나 봐, 사람들이. 그래서 그거를 분산시키기 위한 공간 활용이 필요하다. 그리고 먹을거리를 다양화했으면 좋겠다. 교통수단을 확충했으면 좋겠다. 주변 관광지와의 접근성을 개선해야 한다. 이렇게 개선 방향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어.
개선 방향. 문제점이 많으니까 이렇게 개선해야 돼요 라고 개선 방향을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했어. 하나, 둘, 음, 셋, 넷. 크게 네 가지로 볼까? 개선 방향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 자, 이제 밑에 보자. 위 기사에서 중점을 둔 내용을 바탕으로 글쓴이의 관점을 파악하고 일에 드러난 관점과 비교해 보자. 우리가 다 한 이야기인데 위 기사는 보령 머드 축제의 장점을 언급, 장점, 문제점, 개선 방향을 언급했어. 그래서 공정하다는 거잖아. 그런데 우리 앞에서 봤던 신문, 나가 신문이야. 이 신문은 어때? 긍정적인 면에만 초점을 맞췄어. 그치? 그냥 이 보령 머드 축제가 세계적인 축제로 발돋움하고 있어 라고 장점만 언급했어. 이제 중요한 거. 이 기사에서 글쓴이의 관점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기 위해 어떤 자료를 추가하면 좋을까? 왜 인터넷 기사는, 인터넷 기사는 매체 특성상 사진, 그림뿐만이 아니라 동영상, 동영상, 동영상도 함께 제시할 수 있다는 거. 자, 추가, 어떤 자료를 추가할 수 있을까요? 이거 시험에 잘 나와. 머드광장에 인파가 집중적으로 몰리는 장면을 담은 동영상, 사진, 동영상 이런 것들. 머드 체험 시설 앞에서 길게 줄 서 있는 거, 그리고 먹을거리가 많지 않아요 라고 불편하다고 말하는 관광객의 인터뷰 동영상 이런 것들 추가할 수 있겠지? 자, 이제 우리 네 작품을 배웠어. 우리 텔레비전, 신문, 인쇄 매체 말이야. 신문, 인쇄, 그리고 인터넷 매체까지. 이거 세 가지 크게 매체의 종류 세 가지 정리해보고 다시 한번 복습해보자. 수업 시간에 만나.